정말 저의 인생의 전반적인 기분, 활력, 에너지 자체가 너무 달라졌어요. 우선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햇빛을 봅니다. 아침 햇빛이 눈을 통해 들어오게 되면 우리 뇌 속의 생체 시계가 정확하게 맞춰지는데 그 순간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분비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에너지, 집중력, 멘탈 컨디션을 담당하는 되게 핵심적인 호르몬입니다. 아침에 코르티솔이 제대로 올라가면 쉽게 깨어있게 되고 일에 몰입하기가 쉽고 감정 기복도 되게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NSDR이라는 건데요. NSDR은 Non-Sleep Deep Rest의 약자인데 NSDR은 10분에서 20분 정도 눈을 감고 눕거나 앉은 채로 몸과 호흡에만 집중을 하는 유도성 이완인데요. 이걸 할 때 그냥 사람이 멍하게 누워만 있는 것 같지만 뇌파는 실제로 deep sleep 수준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20분만 해도 두세 시간 깊게 잔 것처럼 회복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정말 집중력을 회복하거나 기억력 향상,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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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적이어서 공부를 해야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일을 열심히 해야 하는 사람에게 정말 미친 루틴입니다. 사실 한국어로는 가이드가 엄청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유튜브에 요가 니드라라고 치면 영상이 몇 개 나오니까 그냥 틀어놓고 따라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글쓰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일기 개념의 글쓰기가 아니고 감정을 깊게 적어보는 표현적 글쓰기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불안하지? 뭐가 날 힘들게 하고 있지? 이런 감정들을 정말 생각 정리 없이 흘러가는 대로 10분 정도 글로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글로 써내려가기만 해도 뇌 안에서 복잡했던 감정들을 실제로 뇌 구조를 바꾸듯 차분하게 재구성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이걸 3, 4일만 꾸준히 해줘도 스트레스가 내려가고 집중력도 올라간다고 해요. 다른 데다가 좀 쓰기 그러면 그냥 챗GPT한테 내 감정을 막 배설을 해보세요.